자, 아침이 왔고요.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엄마 이거 뭐야? 열매가 있어.
그거?
호박인가? 배인.
예, 아직도 자요.
그래서 나랑 엄마, 엄마만 컴퓨터 안 하고 핸드폰 나오네.
뭐 하고 있어?
사진 촬영.
오늘 어디 가, 어, 어디 가는지 설명해줘.
오늘은 카트 타고 시장, 탕후루 먹으러 시장에 가요. 맞습니다. 카트 타러 왔어요.
폰이랑 같이 왔죠, 이번에도.
카트가 무섭긴 한데 아빠랑 탈 거예요.
그래, 아빠 드리프트 할
저는 우리 아빠가 세게는 안 했으면 좋겠네요. 무서워요. 저 쫄보예요. 제주도에서 카트 타는 건 처음이에요. 제주다. 너무 무서워요. 이걸 계속 말하지만 전 반복해서 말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여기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갈 거예요. 여기 카트가 있어요.
순서대로 찍자, 순서대로.
인형!
지은아, 지은이.
일로 와, 지은이. 아니, 지은이.
예은이 여기 오빠 찍고 난 다음에 찍자.
와, 엉덩이가 근데 너무
은영아.
엉덩이가 뜨거워.
여기 보세요. 또 여기 봐.
는 바로 트랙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니야. 준영이 진다. 오, 이건 이겼어.
막 여기.
삼십이 대 사십사 고은이 승!
한 번 더. 어. 전혀 안 된다.
망했다, 망했다.
아! 아깝다.
뭘 아까워.
아니, 이걸.
일 번 아까워.
그냥 돈이 아까워.
맞아, 돈이 아까워. 천 원에 두 번이래.
잠깐만 더.
천 원에 두 번이래.
뽑았어. 준영이 뽑았어.
오, 이거 저는 긴 건데?
옥지.
우와, 오케이, 그거 아니야?
빵빵아, 옥지야.
지은이만
이야.
옥지.
봐봐,
저 너무 아쉽.
아니 근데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터뜨려.
준영이도 봐봐. 와.
자, 저희는 지금 서귀포 유람선에 가고 있어요. 저희는 서귀포 유람선을 가고 있는데요.
인형 뽑기로.
지금 차를 탔어요. 인형 뽑기에서 이걸 뽑았는데 아빠가 영상 녹화를 아예 안 했어요. 맞아요. 저만 했어요. 옥지 뽑았어요.
제가
빵빵이도 뽑을 수 있었는데 빵빵이는 살짝 어려웠어요.
빵빵이 겁나 어려.
아, 갈매기밥 드시려고 손님들이 서귀포항 무지하게 많이 사랑가지고 오셨네요. 서귀포에 남아있는 갈매기가 여덟 마리 남아있어요. 나머지 갈매기들은 전부 다 출발하신 분들 요 갈매기 올라가서 이 년 기다리시면
저희는 지금 유람선에 탔고요. 출발하고 있어요.
이 년 소요됐습니다. 요 다리 하나 왔는데 이백억 들어갔어요. 땅을 치는 세상에서 우리 아버님들도 엄마 모르게 삥땅 많이 치죠. 지금 여러분들 앉아계신 이곳은 서귀포 무역항입니다. 이렇게 외국 배가 들어올 수 있는 항구가 개항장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항구가 수천 개가 있는데 물도 떨어집니다. 섬 정상에 샘물이 흘러 넘쳐 내려물어서 백년수라는 귀한 약수물로 남자분들 거시기에 좋고 여자분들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엄마들 피부 미용이 좋대요. 백년수 받아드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이 크게 벌리고 아! 더 크게 아! 요 바다 한가운데서 메아리 소리도 만들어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내 목소리가 울려요.
안 떨어지는데?
천정에서는 백년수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갈매기 똥도
먹으래, 고나, 그 물.
어?
떨어집니다.
먹으래. 먹으면 좋은 거래.
아무거나 받아주세요.
어.
안 떨어지는데.
왜 애를 울리고 그러세요? 우리 애기 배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춤추고 하고 계신 분들 남쪽 굴을 중심으로 놓고 전체 섬을 그려보시게 되면 아주 거대한 코끼리 한 마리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빨리 찾으시면 머리가 좋으신 거고 안 보이시면 그냥 그렇게 사세요.
찾았다!
오른쪽에 있잖아. 오른쪽에 꼭대기 코함께 머리가 우측편, 남쪽도 양쪽 벽면이 앞다리, 뒷다리, 천정대, 섬정상 등 섬의 왼쪽으로 나오는데 섬을 전체적으로 보세요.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줘도 못 찾아?
어디, 고나?
방송 드리는 순간 범섬 정상 꼭대기에 흑염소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전체적으로
흑염소. 저기 절벽에 소나무 옆쪽에 흑염소.
어떤 산 같은데요?
산 아닌데?
어딘지 모르겠지만.
천지연 폭포 저기 써있잖아, 고나.
엄마! 어디?
저기.
천지연 폭포 그 주변에 왔어요. 있어요.
자, 이제 멘트 쳐야지.
우리 아빠는 여기 있습니다.
멘트 쳐야지.
저희는 지금 폭포에 왔어요.
제주도 문을
네. 자, 보이시나요?
앞에 보고.
잡아, 아이고, 잡아.
찍어줘.
아이, 잠시만요. 자, 잡아, 됐다. 아쉬워서 한 번 더 타러 왔습니다.
아, 저 보면서 얘기해야지.
맞는 헬멧.
자, 됐어요. 이제.
와, 인진이다, 인진, 인진.
얘기해. 찍었어.
엑스몬스터에서 한 시간 동안 오락을 했습니다.
와, 여기 오빠.
네, 찐이 있어요, 찐이. 찐이. 찐이에요. 찐이. 찐이, 찐이. 노래 다 기다리고 있어, 영화 먹으라고.
뭐라고?
기저귀 안 갈아.
어제 먹은 닭꼬치 먹으라고 다 기다리고.
어제 먹은 닭꼬치를 먹으라고?
네.
벚꽃이 맛있어?
네, 그 백만 원 맛있어. 맛없어.
기저귀 거기 차에 갔다 올까?
야, 기다리고 있다고 빨리 와. 가자.
누나 이리 와봐.
왜 편한데?
옷이.
아, 오, 누나 너 한번 이거 열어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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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면 안 돼.
저거 얼마야?
많이